이 김용섭 대표님이요. 트렌드에 대한 우리나라의 대가 중에 한 분이세요. 이분이 쓴 굉장히 유명한 책이 있죠. 어떤 책이 있을까요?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코로나 시대에 가장 빠르게 가장 일찌감치 예측하고 준비해서 낸 책, On Contact라는 책을 이분이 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생각나실 거예요. 약간은 좀 핑크빛으로 나와 있는 그 책을 통해서 앞으로의 시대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라는 부분이 있었고, 지금 이제 프로페셔널 스튜던트라는 책을 통해서 또 우리 이 시대에 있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세대를 막론하고 우리가 같이 추구해야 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해 주시는 분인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가장 핵심이 뭐예요? 내가 공부를 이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수능 공부, 엊그저께 이제 수능이 끝났죠. 이 김용섭 소장님이 말하는 가장 해서는 안 되는 공부가 사실은 수능 공부예요. 어떤 자격을 놓고 어떤 기회를 놓고 그거 하나에 목을 매서 10년을 공부를 해서 어떤 결과를 얻었는데 그걸로 평생 갈 거다? 절대 앞으로는 그런 시대는 이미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머물러 있고 지금까지 또 그 수능에 목숨을 매어 있다면 그럼 우리는 점점 더 어떻게 될까요? 도태되겠죠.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마다 수능을 맞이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롱런 해야 되겠죠. 그런 마음으로 계속 위기 속에서 진화해 나가는 사람이 바로 professional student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이 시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팬데믹으로 인해서 우리가 앞으로 다가올 2025년, 2030년이 그냥 훅 다가왔어요. 그냥 갑자기 확 땡겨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혼란이 생기죠. 예전에 그냥 배달은 뭐 맛있는 사람이 알아서 시켜 먹는 문화였는데 모든 것들이 차단이 <laughs> 되고 이제 사람과 사람들이 만날 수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 산업이 더 급속도로 발전하게 돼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 지금 배달앱 깔고 계시잖아요. 안 깔고 계시고 있다? 손. 네, <laughs> 그럼 앞으로 <laughs> 점점 더 굶어 죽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트렌드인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일자리도 여러분들의 자녀의 일자리도 다 같이 영향을 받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과거에는 professional student라고 하면 앞에서 또 이야기했지만 안 좋은 말이었어요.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가면 재수생. 학교는 다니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다른 과에 대한 다른 대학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5학년이라는 말 들어봤죠.
4학년에서 졸업을 하고 취직을 해야 되는데 취직이 안 되니까 뭐 하는 거예요? 일부러 휴학을 하고 또 그 시기를 늦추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과거에는 professional student라고 했다고요. 열심히 공부 지식만 쌓는 사람들, 그런데 뭔가 실질적인 실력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흔히 말하는 professional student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시대가 바뀌었죠. 어떤 위기가 찾아왔고 우리가 그 위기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가 평생 공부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서 이제 마인드가 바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이제는 그 위기를 예전에는 조금 피하면 되고 조금 살살 비켜가면 됐는데 이제는 우리가 코로나를 비켜나갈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안에서 나는 살아남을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 있나요? 그러면 백신을 끝까지 맞지 않겠죠. 그런데 어때요? 우리는 대부분 그것을 일반적으로 맞아가고 있고 백신 접종률이 80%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가 우리 안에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앞으로의 미래는요, 진짜 진짜 빨리 다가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에 내 자녀들한테 내가 무엇을 가르치기 전에 여러분들 일단은 나부터 지금 내가 이 professional student라는 개념을 처음 알았든 아니면 지금 이번에 책을 보면서 알았든 상관없어요. 진짜 진짜 중요한 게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가지고 있어야 될 자산이 여러분들 자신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신의 가치를 어떻게 높일 거냐. 이게 오늘의 가장 큰 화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앞으로 이 professional student가 다른 말로 하면 평생 학생인 거죠. 앞으로는 이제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학교 보내는 그런 시대가 지나갔죠. Professional student를 다른 말로 하면은 여기 있는 세 가지 능력이 있죠. 배우는 능력과 함께 위기 대응력, 그리고 순발력, 그리고 생존력이 갖춰져 있는 사람, 그것을 준비하는 사람을 professional student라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이 한 가지 단어가 생각나는데 바로 이 단어가 뭐냐면 태도입니다. 태도. 우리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강연에 듣고 있고 그다음에 이 책을 접하고 있느냐. 아, 오늘도 북팟이 늘 변함없이 똑같이 그냥 아, 오늘 좋은 책 하나 소개해 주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요, 여러분들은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책을 접했으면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되고 우리의 태도를 바꿔야 됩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것들이 달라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하나씩 또 보면 봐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토론하면서 아마 이 이야기가 가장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그죠? 앞으로의 대학이 2030년이면 세계 절반이 사라진대요. 그리고 또 우리 자녀들 공부하는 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대학을 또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약간 끼어져 있는 이 세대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데 지금 저는 우리 김용섭 소장님도 그렇고요. 자녀들과 함께 같이 토론할 수 있는 가장 주요한 이슈들을 가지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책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식탁에서 자녀들하고 밥 먹을 때 적어도 이런 문제들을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서로 그럼 너는 어떻게 생각해라고 물어보는 것들이 사실은 또 새로운 공부의 시작인 거죠. 더 이상 이 대학의 공부는 앞으로는 점점 더 비중이 낮아질 것이고, 그리고 그럼 우리가 대학에서 공부하는 것을 다가 인생의 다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물론 이 중에서도 또 입시를 준비하고 또 학원을 경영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좋은 대학을 가야 선택의 폭이 넓어지니까 당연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도 공감하고 적극적으로 또 권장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시대에서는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이 틀려졌기 때문에 이 관점을 어떻게 잡느냐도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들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관점이요, 여러분들의 자녀의 관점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까지가 여러분들의 생각의 범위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 생각의 범위를 멈추시겠어요? 여러분들 자녀들한테 과거에 내가 배웠던 방식으로 똑같이 알려주시겠어요? 아니면 더 넓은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개방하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언제까지 쇄국 정책으로 야 이게 맞아, 야 아빠가 해보니까 엄마가 해보니까 야 그래도 너 이거 끝까지 해야 돼. 지금 이제 이런 시대가 아니라 야 우리 지금 이 코로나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뭘까? 엄마도 사실 잘 모르겠어. 아빠도 좀 고민이 돼. 그런데 얘들아 적어도 너희들하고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어 라고 저는 이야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책에서 여러 가지 비유들이 또 많이 나옵니다. 애플의 직원의 절반은 4년제 학위가 없대요, 여러분. 그 유명한 애플. 그렇게 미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산다라는 그 애플도 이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이 데이터는 미국이니까 그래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요. 이제 갖고 와야죠. 그러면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방향도 마찬가지로 생각해야죠. 기업들이 왜 4년제 학위가 없는 직원들을 뽑았을까요? 더 이상 4년제 대학을 나온 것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게 뭐냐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업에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죠. 울트라 러닝이라는 개념 여러분들 오늘 아마 처음 들으셨던 분도 있을 거예요. 뭐냐면 앞에 있는 4년의 과정을, 수많은 과정이 있는데 이거를 1년으로 압축하는 거죠. 여러분들 4년의 과정을 2년으로 압축하는 거랑 1년으로 압축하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4년의 과정을 2년으로 압축하는 거 가능할까요? 지금 대학교 생활을 생각해 보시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대학 생활에는 방학이라는 요소가 있거든요. 그 방학이라는 요소를 포함했을 때는 그때도 내가 방학 안 하고 공부한다라고 하면 2년 만에 맞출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1년 안에 맞춘다라는 건 정말 압축해서 집중해서 공부한다는 거고요. 여기에 있는 이 스콧이라는 분이요. 실질적으로 이 4년짜리 과정을 1년 만에 졸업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학점만 따는 공부가 아니라 진짜 집중해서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떤 일이 생겼냐면, 야, 당신 내가 스카우트하고 싶다. 여러 회사에서 제의도 들어오고, 야, 당신 어떻게 공부한 거야? 그래서 이 울트라 러닝이라는 책이 어떻게 나왔냐면, 나도 스콧 당신처럼 공부하고 싶어요. 라는 사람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러면 제가 4년 동안 공부할 거 1년 만에 하게 하는 노하우로 알려드릴게요. 라고 해서 이 울트라 러닝이 책이 나오게 되고, 또 이분이 이걸 가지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왜? 수요가 있으니까, 고객의 니즈가 있으니까 새로운 직업을 만드는 거죠. 어떻게? 자기가 한 강점을 가지고. 그럼 이게 꼭 대학에서만 해당이 될까요? 여러분들 직장에서도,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직업에서도 반드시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로봇이 대체할 만한 이 높은 직업들은요, 무궁무진합니다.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안에 여러분들이 지금 직업으로 갖고 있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보면은 어때요? 당연히 이런 것들도 대체가 된다고 라는 것들이 많이 있으시죠. 그런데 이제 이 시기가 점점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점점 더 빠르게 다가온다는 겁니다. 지금도 어느 대학을 졸업했냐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취업을 할 때 오히려 컴퓨터 관련된 부분으로 IT 관련된 직종에 있는 사람들은 일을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고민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자리를 그런 어떤 코딩이라든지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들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기업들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큰 대기업들이 오히려 그런 사람들만 더 많이 스카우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네이버든 카카오든 또 토스든 이런 회사들이요. 다 뭐 하는 거예요? 그런 인재들만 싹 가져가는 거죠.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그런 인재들을 지금 미국과 중국 시장이 굉장히 많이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우리가 대학을 졸업해서 좋은 대학을 가서 또 대기업을 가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거냐 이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 세 가지가 여러분들의 앞으로 로봇으로 대체될 확률이 낮아지는 거죠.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으면 그 확률이 낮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대로 말하면 이걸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가 뭐예요? 독창적인 해결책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사람인가? 우리가 일반적인 답들은 다 맞출 수 알아요. 획일적인 답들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남다른 생각을 갖고 남다른 해결책을 갖고 남다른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대체되지 않는 사람들인 거죠. 또 하나, 내가 그냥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옆에 있는 사람들의 니즈를 찾는 사람인가? 이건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콜라보레이션이죠. 다른 사람들의 니즈를 찾아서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그 관찰력을 통해서 사람들하고 협업할 수 있는 사람이냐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뭐예요? 내가 커뮤니케이션을 잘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이게 그냥 야, 너 왜 그래? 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아니라 뭐예요? 문제점을 찾아보는 거죠. 이게 왜 문제가 되지? 여기에서의 문제는 뭐지? 지금 우리가 이 책을 안 읽은 문제는 뭐지? 왜 내가 이 책을 안 샀지? 왜 내 기업이 잘 안 되지? 왜 내가 하려는 성과가 잘 안 나지? 계속 문제의식을 찾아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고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사고 중에 그 하나는 빠졌지만 여기에 다 들어가 있죠. 창의력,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돕는 콜라보레이션, 그 다음에 협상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이 더 능력이 갖춰질수록 내가 대체될 확률이 낮아지는 거죠. 그리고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엘빈 토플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21세기 문명은 읽고 쓸 수 없는 사람이 아니라 21세기 문맹은 배운 것을 잊고 다시 배우기를 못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게 뭐예요? 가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 합니다. 아, 왜 그렇게 공부해? 공부해서 뭐 하려고? 그만 공부해. 살아도 괜찮아. 근데 문제는요, 안 괜찮아질 겁니다. 결국에 5년 뒤에, 10년 뒤에 그 갭이 더 커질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계속 배운 것을 잊어버리고 새로운 것을 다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여기 또 새로운 용어가 나오죠. Unlearn이라는 용어가 있고요. Relearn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꾸 폐기해야 될 것을 또 폐기하면서 또 새롭게 추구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다가 아니고요. 앞으로 더 많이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야, 이만하면 됐어라고 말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우리는 도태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unlearn, 배운 거 내가 잊어버리고 새롭게 배워야지. 그리고 relearn 해야 되는 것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했던 모든 표준과 기준들이 이제 뉴 노멀 시대라고 했잖아요. 새로운 기준이 생기고 새롭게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마스크는 아픈 사람만 썼다면 지금은 어때요? 마스크는 필수품이 됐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바꿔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 과거에 머물러 있었는데 지금 바뀌어야 될 게 뭘까라는 걸 여러분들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망각하는 게 지금 또 새로운 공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존에 있던 지식을 뭐해라? 폐기해라. 잊어버려라. 그리고 새로운 것을 추구를 해라. 진짜 실력자들은요, 위기가 찾아오면 본능적으로 공부를 한대요. 우리 주변에 누가 그랬죠? 박상배 대표님이 그랬고, 김미경 대표님이 그랬고, 또 우리 하하캠프 때 누구 만났었죠? 하하캠프 때 만난 건 누구예요? 김창옥 대표님이 그랬고, 어땠어요? 다들 위기가 왔을 때요, 가만히 있지 않았고요. 조금 늦더라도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이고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하지? 마찬가지죠. 비판적 사고를 가지고 창의력을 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협력해서 소통하는 문화를 만들어낸 사람들은요, 지금 다 그 대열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업에서 그리고 나 자신한테 내가 이 찾아오는 위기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발판을 삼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한번 좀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위기가 뭐가 돼요? 예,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겁니다.